형 교체예요?
어.
아 전판 아쉽다. 씨.
지금 4대 2인가?
아, 어, 그럴 거예요. 점차 아까 동점이었으니까.
아, 우리 골 못 넣는 게 너무 많다.
그래 딱 진짜 필요한 개근상 필요해.
넣어야 될 골을.
항상 네. 최소한 10만 원 상당의 상품권이라도.
프레시로.
젊은 놈들 또 올 거 아니야?
음.
붙여보고 딱 차야 좋다니까.
오.
됐다.
붙여놓고
어 넣었어? 아.
아.
나는 차도 좋아. 그 차는 많이 어? 여러 하고 이러면 딱 좋아. 아유 걔도 차고 나면 나중에 집에 오면.
스웨팅 계속 하고 있어?
아, 세팅 요즘 안 하고 있지.
요즘 안 해?
펜타 시즌.
돈, 돈만 쓰고 되는 거 없고?
어. 아, 마음에 마음에 안 들어?
오 좋은데?
여자들이?
이게 여자들이 나이 먹을수록
보는 게 많지.
여자들?
그거에 약간 신물이 나.
야 이거 넣어야지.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넣었어 넣었어?
어.
아 못 봤다 씨.
4-3.
나이스 나이스. 현수?
음.
나이스.
44 아니에요 44?
4사인가?
4-4야?
아까 민수가 한 골 넣었어.
근데 또 먹혔잖아 우리.
3쿼터
비기고.
네.
때 우리 한 한 골 넣었나?
3쿼터 때 비겼어.
그러니까 한 골 넣고 1쿼터 2쿼터.
1쿼터 때가 3대 1로 졌고
네.
2쿼터
2쿼터 때 우리가 한 골 넣었고 3쿼터 때
네.
비겼어.
비겼고 그럼 이제 4대 4야.
1대 1.
4대 3.
4대 4대 4. 지금 한 골 넣었잖아.
4대 4.
아 그러네. 아 그러네.
교체해서 들어가서 씨발 코너킥
형이 파울해서 프리킥 줘가지고.
아, 저 질라뻔했네.
저 새끼 몸, 저 말만 하지 마. 몸 좀 좋던데.
야 여기로. 아. 여기 드로링을 너무 천천히 한다.
뭐야 씨.
그 타이밍이 있는데 딱 빨리빨리 해가지고. 사실 나도 주면
아, 우리가 공격 자원이 톡 볼 사람이 마땅치가 않아. 상훈이 너도 미들이 더 낫지.
미들도 낫지.
그치. 근데 뛸 사람이 없어서 너 순홍이가 너랑 너 많이 뛰었어야 되는데.
뾰족한 게 없어.
아 너무 좋다.
나이스.
아
나무!
안 들리는 척.
안 들리는 척 하지 마라. 끝까지.
아 이게
아,
이게 나와지네.
아 나이스.
아 줘야 돼. 어 좋다.
아 오늘 좋았는데.
오 맞았어 쟤?
어 뭐야 까치 뭐야?
PS PS PS.
마치 맞은 것 같은데?
오, 오 넘어갔다.
아 너무 애매했다.
어휴 어휴.
왜 저래 왜 저래. 지 혼자 자빠진 건가? 아 이거 좀 위험한데. 프리킥 찬 사람 진짜 잘하던데.
네.
야 근데 종훈이 어디 갔어?
뛰고 있어요. 뛰고 있어.
아 그래? 음.
여기서 좀 볼 좀 돌려야 돼. 그렇지. 나이스.
아 잘 났다.
아 잘렸어.
아.
살려봐라 나.
쟤 근데 많이 뛰긴 한다.
얘네?
장발.
아 체력이 엄청 좋아요.
쟤 막 멀리서도 아 이거 빡세야 되는데.
근데 여기도 간격이 넓은 것 같아 수비.
그러니까 우리도 못하는 팀이 아니라니까. 잘해. 얘네만큼 탑탑은 안 돼도
아, 근데 우리 진짜 아쉬운 게 너무 쉽게 먹히고 어렵게 넣어. 그 체력이나 이런 건 진짜 좋은데.
활동량이랑
음.
어디 갔나?
뭐야 쟤?
아 아깝다.
아 건우구.
아 나이스. 새끼 빡쳤다. 턱이 없어 미드가.
종훈이 오늘 엄청 좋던데?
네.
무난해.
아 오.
여기 그나마 괜찮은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경기가 성격이야 이거.
서울대공원.
미끄럽지 많아.
아 현수 왜 저래?
아 오늘 현수가 이상한데.
현수 뭐라 좀 해라.
아
오늘 현수 영상 편집해서 박민수한테 보내면
현수 제일 무섭다 역시.
나도 현수한테 맨날 잘했냐고 물어보잖아.
아 맞아요.
우리 가스라이팅 당했어.
그, 그, 이
아 형, 이거 행위 이거지.
어 좋아.
감독 코치가 몇번 기회를 줬는데
아 여기서 잡고 가야지.
오. 아.
나도 현수 없이 잘 살아.
그냥 어쩔 수 없는 하나가 있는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지금 상현이랑 나랑 붙어졌거든.
늘 발생해야 되는데
네.
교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지금 종우
너무 자주 발생하니까
상윤이가 민 미들 한번 하면 좋아.
어, 저 미들 한번 들어갈게요.
민서 민서랑 한번 바꿔.
아, 민서 아까 골키퍼 봐가지고.
아 그래?
동훈이 형이 두 판 반이라 동훈이 형 하고
그래.
지금 내 생각은 저기 은우 은우랑
아 은우 바꿔. 네.
예전에 뭐 가끔씩 여름에 막
현수.
그러니까 나랑 상현이를 은우랑 종훈이 자리에
태풍 지나가고 이러는데 그때는 쉰다고 이러는데
아.
이렇게 넣는데 누가 윙
그래 상윤이가 미들 가고
아, 제가 윙으로 갈게요. 네.
내가 윙?
아 형이 윙 한번 해.
아, 아 그래요, 네.
아.
막 바로 놀고 이러면서
그럼 너가 종훈이 자리로 가.
네.
근데
숨이에요, 종훈이?
그래 도 어.
전쟁터도 나는 게
오른쪽.
도현이 형도 윙 한번 하고 싶다 했으니까.
아, 오늘 종훈이 잘해서 부담스럽네.
맞아 맞아 나도 옛날에 그
어.
지금 압박 많이 안 되겠어.
옛날에
몸 좀 풀고 있어야겠다.
진짜 태풍이 좀 최대한 지나갈 그 시간이 있는데 뻥 차면은 다시 돌아오고
13분에 얘기해 줄게요.
음.
에이 그래서 우리 우리가 보통 오면은 이제 좀 20분에 보자고 하잖아.
한 4, 4분쯤.
그 태풍 치는데 그 바닷가 바위에서 파도가 막 치는 데서 낚시하는 사람이 있어. 그걸 우리가 막 낚시 올라오고 그런 사람. 근데
아, 나이스 나이스.
건우 행위는 에?
미친놈
이런 걸 좀 살려놔야 돼, 그지 효빈아?
하다가 막 지붕이
건우행이면 경영 그 우승 수기 멤버잖아.
그래?
누구?
건우랑 행이 형.
언제 언제 우승했어?
행이 형 막 공부하고 막 그때
동영?
시험 끝나고 아고라 이런 거.
내가 없는데 우승을 했다고?
아고라는 그냥 우승 못하면
아니 못했잖아요.
아 그건 준영이 때문에. 네, 준영이한테 평생 뭐라 할 그 티켓을
사람 자기 객관화가 힘든 거야. 어.
아 민수
그러니까
오늘 김, 오늘 김민수도
줘야 될 때 안 주고
이번에 배 사고 난 것도 보면은 아마
빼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사고는 늘 떴을 거라고 늘
민수 몇 개 몇 게임 뺐어요?
지금 세 경기째
핸드폰 보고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뭐.
그럼 민수도 효빈이 안 뛰어 못 뛰어?
저 괜찮아요.
왜냐하면은
저 괜찮아요.
괜찮아? 그럼 나, 나도 같이.
일반적으로 사고는 자기 자기 생에 한 번 나지 두 번 나지 않거든.
너? 너 세 게임 뛰지 않았어?
네.
풀로?
네. 민수 이게 세 게임째예요?
응.
그런 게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아 민수 아쉽네.
아 근데 민수가 민수한테 가는 공은 솔직히 오늘 많았거든. 기회도 좀 많았고. 아 근데
근데 드리블을 칠 줄 아니까 만든 기회도 몇 개 있긴 한데 네.
그렇지 자기가 만든 기회도 있는데 삼 근데 솔직히 뭐 골을 못 넣은 건 아니니까 너무 뭐라는 못 하는데
마무리나 마지막 결정이 아쉬워.
저 완전 계륵이네.
우리 현수한테는 뭐라 못하고 민, 만만한 민수한테만 자꾸 아쉬움 토로하고.
아쉬운 게 있어.
숫자 돌림으로.
음.
근데
이 자리를 빌어 미안하다 민수야.
골, 골 넣었으면은
골 못 넣는 현수보다 골 넣는 민수가 낫다.
현수 넣었잖아. 현수.
현수 넣었나?
근데 현수 진짜 오늘 약간 공격진 worst.
숫자 1기를 모르겠어.
현수 이거 풀로 다 보나? 다 보던데.
그래서 어차피 가는 미국 비행기 탈 거 없어서 그냥 볼걸.
오, 아.
아 현수 잘했다.
오, 좋은데? 순홍이.
어 순홍아.
어, 이게 뭐야?
어
완전 이청용인데?
다음에 금 나가면 바꾸자.
음, 지금 12분
상현 들어갈 준비하자.
나무가 어디가? 나무 어디가? 뒤에 둬야지. 바짝 가, 바짝 가. 어.
민서야 민서야 주, 커버 좀 봐줘.
어이, 어이.
Referee 교체 좀요. 은우, 종훈, 종훈, 종훈.
정우 형 저기 있어요. 저기 왼쪽에.
은우 고생했어.
어, 고맙습니다. 해명.
왜? 필승해?
네, 제가 낍니다.
아이씨.
형 고맙습니다.
동훈 고생했어.
뭐 개인기다.
빨리 가네. 누가 마취총 누가 마취 마취야?
저분이 그거예요. 계속 뭐라 뭐라 하는. 네.
아 저분이 그 섹스 섹스
네. 어, 엄청 뭐라 해요.
누가 마취총 쐈냐?
뭐 중간에 갤럭시 이거 시계로 전화도 하고.
어 good이다.
오 잡아놔야 돼.
태호 형 몸 풀어야겠는데.
아이씨. 민수 힘드냐?
힘들다고 해라.
현재 많이 올라왔는데 아까는 처- 처져 있었는데 30.
현수 현수 투덜이 시작됐고
근데 오늘 현수가 좀 아쉽지 않아?
현수가 제일 못하고 있어.
지금 worst 1위라는데요. 오늘 공격이.
현수 볼 존나 뺏겨.
음, 와 역시 민서.
아 민서가 볼 소유가 되네.
현수보다 민서가
아 현수 표값 지원해주고 빨리 보내고 싶네.
이씨. 그 정도야?
아 손그레는 그냥 저희끼리 하고.
아 종훈이 그 정도야? 어? 아
저거 봐봐.
경기 중에도 종훈이가 많이 뭐라 하더라고 현수한테.
아 자꾸 안 줘요. 아 갈 때 됐다고 정 떼고 있나.
아 또 그럴 수도 있겠다. 우리를 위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
그러니까. 어서 오세요.
어. 1대 0이죠.
이게 이기고 있는데?
아까 현수가 하나 넣었지.
네.
오!
어?
오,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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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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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야.
오! 아! 아, 주한이 어. 아, 이걸 못 잡네.
야, 먹힌데 이렇게 멋없게 먹히냐?
집에서 웃고 있는 김준혁, 남규민.
아.
박민수 있었으면 이겼을까? 이겼겠지.
누구 누구?
민수.
박민수 있었으면 잡았겠죠.
박민수? 박민수 쓰면 해볼만하지.
근데 저희가 오늘 골을 못 넣은 건 아닌데. 내 골이면.
그렇지.
그치 여기 상대로 내 골이 꽤
근데 또
많이 넣었.
좋아.
찬스도 솔직히 더 더 몇 개 있긴 했어.
찬스도 많았어요.
그걸 좀 살렸어야 하는데. 민서 네, 네 게임인가? 세 게임인가?
세 게임 세 게임.
한 게임 쉬었나?
오.
오.
사람 차로
그냥 쳤어. 근데 소리가
괜찮아 가봐 가봐 가봐. 민수 괜찮아?
아니 근데 민수
민서야 봐줘 민서야 봐줘 봐줘.
아니 근데 민수 저 소리면 괜찮은 거예요.
그래?
아무도 안. 왜 진짜 아무도 안 가는 거야? 아무도 안 가는.
아니면 민수가 넘어졌을 때 소리 내면 괜찮은 거고요.
아 그래?
소리 안 내면 안 진짜 다친 거예요.
아 그 이미 제약 시장에 쌓인 데이터가 있어?
예, 많이 왔어요. 그, 그 넘어지 원앙 소리 냈어요.
아.
뒤늦은 소리.
어, 그래 보니까 소 소소리야.
오 좋다. 아 오.
어이구.
저기 바꿨어.
아, 그 마크 아니다 나오길 잘했다.
야, 얘 격해진다.
어, 나오길 잘했다.
큰일 났다.
이게 꼭 파울한 사람이 아니라 엄한 사람이 다쳐.
아 거기서 왔다 갔다 이렇게?
원래 한, 안 다치려면 해야 돼요.
야 김민수 넘어졌을 때 아무도 안 가는데 상대팀 넘어지니까
아, 왜냐면 현수는 진짜 아픈 거거든요.
아니, 아니, 골키퍼야.
아니
상대
아,
상대팀이야
골키퍼.
골키퍼야?
상대팀이야 심지어 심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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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김현수인 줄 알았네.
거기 세 명 갔어?
상대팀인데 세 명이 갔어.
민수 너무 났을 때 아무도 안 가서 태호 형이 야, 좀 가봐.
아, 민수가 오늘 축구 조금 잘했으면 다 갔지.
야 얘 마스크 역시 냉정하구만.
네, 어떻게 교체까지 하는데?
내가 볼 때 마스크는 자리에 없으면 안 돼. 아, 근데 여기 구장 좋다.
그냥 미끄럽지 않으면.
아, 너무 곱게 너무 좋네.
고장 구장
잔디도 크기도 딱 좋다.
지금 효빈아 봐봐. 얘네가 지금 간격이 너무 멀잖아. 그 중앙선까지 미들이 중앙 수비가 그냥 끌어올려야 돼.
수비랑 수비가 역습 대비해서 다 내리는 거죠.
그러니까.
빨라가지고.
없다. 일본어 진짜
옵사이드가 없으니까 좀 그런 게 있긴 한데. 건우고 행이고 너도 그렇고 다 약간 뒤로 누르는 스타일이라.
내려서 그렇죠.
어? 왜 그래?
너무 올라갔다가 리스크가 좀 크잖아요.
그치.
아.
아
야, 가시!
오늘 김현수, 김민수가 어?
남웅이 형 윙백이 은근 야잘려이시.
어 너무 윙백 좋은 것 같아. 킥이 되니까. 나무가 더 붙어야 돼, 더 붙어. 미리 미리.
아.
아 까비. 좋아졌다.
아, 잘 나왔다. 뒤로 한번 툭. 아, 뒤로 줬다 나가지.
아 까비. 그치. 맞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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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어이, good. 아.
오 저런 거는 진짜 저런 거는 저런 거 진짜 잘해.
저 슛 개신기하네, 진짜. 뭐야?
아 저거를 저기 앞에서 미친놈 진짜.
아니, 뭐야? 아니, 뭐야? 근데 못 나오면 앞선 드리블도 다 필요 없는 거 아니야?
그치. 아니 저거 다 잘해놓고서 아니 저런 거는 존나 잘해.
아, 뒤로. 어, 그니까 이상.
저런 거 진짜 우리 우리 팀 원탑이야.
아니, 리듬감이 조금 신, 신기하다 보니 딱딱딱 맞고.
어 어 어.
방금 민수 슛한 거지?
예.
어.
아 존나 아깝다.
그러니까.
그니까요.
어, 씨.
역시.
아니
아, 한 골 해보자, 한 골 해보자.
전형적으로 이천, 이천수 하면 축구를 확실히 잘해.
건우 줘야지 가운데. 늦었어. 아 넣어야 되는데.
이천수 손에 사기 쳤던데.
야, 나는 언제 터지나 했다. 내 생각보다 늦게 터졌어.
맞아. 그 원희룡 나올 때 선거 다닐 때부터 뭔가 쎄했는데
누구?
이천수?
이천수 사기 쳤어.
이천수 아 뭐 사기?
진짜 이천수.
근데 진짜 그렇대? 아직 아직 모르는 거 아니야?
그거 어.
근데 약간 그 아니 땐 굴뚝에서 연기가 나는
그쵸.
아,
예.
느낌이긴 해.
근데 또 사실 웬만하면 또 중립인데 또 이천수여가지고.
가능성이 크다.
예, 그럴 수도 있겠는데.
센터 좀 더 벌리고 있지 아예.
오.
발 빼야지.
오.
어.
많이 아픈 것 같은데?
성행이 형 저 소리 내면 진짜 아픈 거 아니야?
저분이 발 좀 안 빼긴 하더라.
새끼 진짜.
저- 쟤는 발을 안 빼고 발 넣으면 개멀아요.
좀 관상이 관상이 좀
아, 조금 느낌이 안 좋아.
관상이 구려.
어. 하나 될 것 같은데. 아.
오, 아, 딱. 오, 저거 잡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오. 아, 아,
아, 오.
오, 다행이다. 어우.
한 점 지고 있나?
아, 한 점.
아, 어.
졌다 그러면 박민수는 좋아할까 싫어할까?
좋아하겠네.
남웅, 남웅!
우린 확실히 원팀은 아니구나.
아, 남웅 가면 되는데.
아. 잘하, 쟤 잘하긴 해.
나는 영상도 플레이만 보지 않아.
오, 나이스 좋아.
와, 이거
나이스 좋아.
어, 나이스 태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태클이야, 태클.
남웅아, 남웅이 받아, 남웅이 받아. 돌아, 돌아, 돌아.
아,
오케이, 나와야 하는데. 아, 못 나와.
오케이, 오케이.
그래.
야, 민수야 드리블 한 번 더 하자.
나이스. 아유.
아이고, 아깝다.
나이스. 잘 막았다.
오케이.
아, 쭉 물고 와야지, 쭉 물고 와야지. 쭉, 쭉, 더, 더, 더. 지금, 오, 와.
아, 진짜 잘 걸린다. 인터셉트가.
근데 노하고 cutback 잘하더라고. 공격을.
뒤에 온다. 박민혁도.
잡아!
어, 쟤 뒤에서 오면 무서워.
제가 빨라.
남아 올라, 남아 올라와.
오케이. 민수 살짝 받아주고.
형, 끌고 올라와요. 형, 끌고 올라와요. 끌고 올라와요.
현수 벗겨봐.
아, 아,
와, 수비 빡세.
잘해, 잘해. 사람들이 잘해.
잘하네, 근데 확실히.
사람들이 잘해.
근데 몸이 좋아. 딱 치고 들어가면 딱 코너 끝에 먼저 걸려.
근데 확실히 여기가,
남우아, 받을 때 좀 더 위에서 받아봐. 어, 어.
근데 여기가 개개인도 다
위, 앞에서 어.
어.
잘하는데 팀플이 좋네.
잘해.
패스로 풀어나오네.
어.
그러니까 선출 없이 하면 팀플 되게 좋은 것 같아.
예, 그쵸. 그러니까 패스로 풀어나오니까 어느 하나 막 특출난 사람 없어.
한 명 제끼고 패스. 세 명은 안 제끼고.
그러니까 사실 막 저 이천수 없이 막 그렇게 눈에 띄는 사람 없는데 그냥 계속 올라오잖아 패스하면.
어, 맞아.
오.
아! 살려!
이렇게.
아, 잘 뛰었다.
오, 좋다 이거. 좋다, 좋다, 씨.
아,
순발력이.
얘 무조건 배웠어. 무조건 선출이야. <laughs> 쟤 뭐하냐? 선생님.
상현이
<laughs> 누가 마치 척 싸냐?
약간 서커스 하는 것 같은데.
민수야 밑에서 받아줘. 어.
성행이 형이 오늘 많이 넘어지네.
오늘 희영이 많이 받았어요.
됐다.
어, 아.
아.
다시 현수.
패스가 안 돼요.
아, 좋다.
아.
아.
도현이 형 볼 한 번은 못 잡네.
아까 윙 뛰어봤는데 잘 안 오긴 잘 안 오긴 하더라고. 빡빡해갖고.
음.
이거 좀 좁잖아요.
어, 잘 안 와 빡빡해갖고. 묻어.
아, 건우 압박 나이스.
좋아. 민서 진짜 좋다.
아, 나이스.
민서.
공간 봐, 공간.
어이 good.
나이스, 가자.
야, 니, 야, 니 잘하는 거해.
혼자 해.
야, 니 잘하는 거해. 저거 봐.
오, 오.
아!
아, 이건 받아준 사람이 없었다. 너무 좋았는데.
저거 봐. 아.
완전 골인데.
아, 진짜 골인데.
전형적인 스페셜 형 공격수네.
아, 좋아, 좋아. 코너 만들었어. 아, 거의 마지막이야.
하이라이트 형.
아, 김민수 드리블 진짜 개신기하다.
저 다음은 못 먹잖아요.
민수 드리블 주사위 드리블이잖아.
마지막 공격 찬스.
먹어야 돼.
어, 좋다.
어?
끝나? 어?
자,
어, 뭐.
아, 왜 저기 절로 가?
아, 이거 우리가 했는데, 아.
걷어낸 거.
임팩트는 잘 되네.
지연, 지연만.
끝나겠다.
아, 이거 잘 살리네.
4쿼터 내내 한 골 밖에 없는
우현이 형이 윙을 하고.
아, 까비.
뭐야, 뭐야, 뭐야.
진짜 맞고, 어, 뭐야, 뭐야.
아, 뭐야.
드로잉.
아니 아니 애초에 저쪽 골이었어.
내가 방금 드리블 파워.
드로잉. 아니, 그냥 드로잉 저기 있던데. 저희가 던져보고.
뭐야?
어, 어.
어우, 운빨 축구인데.
어, 자꾸 하이패스야.
좋다. 마지막 찬스. 어 아닌데?
아.
어, 아니야, 우사 아니야.
어스 아니야?
제발, 태호야.
어.
에이, 이건
찍었어, 찍었어, 찍었어.
이거 페널이지.
아야 쉽게 좀 쉽게 그 미리 찼으면은 골인데.
아니 그냥 넣 그냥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맞아. 또 주사위 걸린 것 같은데.
아 이 새끼.
아니 할, 할 거면 한 10분 뒤에 하든가 골키퍼.
아니 골 그냥 경기 재밌게 하려고 일부러 이랬나?
어, 약간 맞돌이로 가져가려고.
어.
근데 민수가 펜 안 차나?
아, 또, 또, 아, 또 김현수가 차?
아, 김현수. 아, 김현수.
이제 거의 마무리야, 마무리야.
자, 김현수 동점이냐?
현수야. 어.
아니냐?
김현수는 전형적으로 팀원들이 만들어주는 스타일.
만들어진 에이스야?
네.
아 나이스!
우리들의 만들어진 영웅.
오케이. 비겼지 그럼.
고생하셨습니다.
이겼네.
비겼어? 비겼어?
비 비겼어 비겼어.
이겼어, 이겼어.
비겼어.
잘했어 잘했어.
야 근데 어떻게 비겼냐 또.
와 오늘 재밌었다 오늘 재밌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어
아 근데
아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오늘 재밌었어.
야 나이스 민수!
나이스 나이스.
민수 아님 졌다.
아 김민수 짱! 결국 민수 빨게 되네. 아.
김현수 한 골. 너 안 넘어졌으면 졌어. 이제 비겼어, 비겼어.
야 성혜야 왜 마- 누가 마취총 쐈어?
왜 이렇게 넘어져?